보이지 즐겁게 약속 있게 빙빙 보이지 One, two, three, four, let's go!
땅에 앉아 계신 자가 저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너희가 권리를 받고
질러주세요.
예수 나와 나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달라졌어요. 나는 구원을 받았어요. 이제 나는 달라졌어요. 나는 새 사람이 됐어요.
보고 싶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일 절의 말씀을 통해 만든 찬양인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 선물 열어볼게요. 짜라라란 짠! 그 선물이 뭘까? 하나님의 말씀이 뭐야? 알아요? 뭐야? 이걸 예수님의 말씀을 남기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친구들 잘 보세요. 이제 바돌로매, 그 다음에 뭐야? 땡땡땡 마태. 누구지? 아까 의심 많다고 했던 사람 누구지? 도마. 도마, 그렇지. 도마, 마마, 도마스, 토마스, 마띠아. 그래서 이제 가룟유다는 띠 사라지고 이 제자의 사도행전부터는 가룟유다 대신 그 열두 번째 자리에 누가 들어와요? 마띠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이 열, 이게 바로 선물이었던 거야. 준호야, 알아야. 성령님이 믿겠다고 전도가 되었어요. 바로 이게 뭐냐면 증인이 돼요. 받으며 변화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내가 창피하고 부끄럽고 할 수 없어. 난 용기가 없고, 아, 나는 귀찮기도 하고 나는 무서워. 그런데 성령님의 능력을 받으면 그런 게 다 변화, 주님을 증거하며 살도록 해요. 알겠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게 임했네. 이제 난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힘이 되리라. 성령의 만나러 갈 거야. 아, 정말 오직 성령이.